예, 1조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1조 뭐, 표지를 했었으면 좀 더 낫겠다 싶어요. 표지에다가 조장이나 조원들, 학과 교과목 이름이나 담당 교수명이나 날짜들 이런 것들 보고서 레포트 할 때는 항상 그래서 커버 페이지를 하는 게 좋습니다. 어쨌든 인터뷰 대상자, 그죠? 김이호 주무관, 부산시청, 광역시청 통계 빅데이터 담당관이죠. 참가자들은 이름들, 그죠? 이게 우리끼리 이런 것에서 참가자 누구다 하고 이름을 명시하는 거하고 그냥 얼굴 아니까, 이거 얼굴도 반쪽밖에 못 나왔는데 아니까 뭐 알아서, 이게 이제 포멀하냐 informal하냐 그런 거죠. 그죠? 보고서라는 것은 보고서라는 것 자체가 포멀한 거고 오피셜한 거기 때문에 형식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인터뷰 참가자라고 했다면 참가한 사람의 명칭을, 이름을 구체적으로 나열하고 조장이 누구였고, 그죠? 그래서 이제 커버 페이지가 의미가 있는 겁니다. 그렇게 했으면 좀 더 낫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여기 약속 찍는 과정도, 그죠? 누구와 몇 시에 전화를 했는지 이메일을 했는지 우리 앞에 조들 얘기할 때 이야기했던 것들 반복해서 말씀드립니다. 이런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했고 담당관에 대해서 했고, 그죠? 데이터 이 분야는 아무래도 최근, 그죠? 새로 신설된 어떻게 보면 좀 핫한 그런 분야라서 이 전문가들도 사실은 그렇게 오래된 전문가들이 아니라 아마 이 주무관님, 김 주무관님도 이 빅데이터, 통계 빅데이터 부서에 일하기 위해서 아마 공무원 되고 난 이후에 보수교육을 통해서 전문가로서 이렇게 담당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죠? 그렇죠. 4월 1일부로. 어려운 점, 이 부분이 중요하다고 그랬었죠. 그래서 제가 형식들을 봅니다. 구체적인 내용들보다도, 그죠? 내용은 인터뷰가 얼마만큼 심도 있게 진행되었느냐 하는 것이니까 상황에 따라서 또 여러 가지 여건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지만 이런 보고서를 만드는 형식, 그것은 크게 달라질 수가 없는 거죠. 그래서 보고서를 요번 기회를 통해서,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이 만드는 보고서의 어떤 그 틀을 가지고 계시면 여러분이 이제 공무원이 되어서든지 아니면 회사에 들어가서도 이런 보고서 작성하는 일들이 많을 텐데 그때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이렇게 해서 이런 것들은 이제 그렇죠. 이렇게 해서 사실관계를 하고 여기 이제 조장. 그러니까 이런 거 표시한 것들을 앞에 앞부분에 조장 김성원이고 뭐 이렇게 한 것들을 이렇게 앞서서 제시를 했었으면 보고서를 보는 사람들이 좀 더 궁금증을 가지고 있지 덜 가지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각자의 소감을 개인적으로 예, 잘했습니다. 잘했습니다. 그러면 1조의 입법부로 넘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